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 지난 시간에 집중화 경향을 다 끝내지 못해서 집중화 경향 중 남은 최빈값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다음에 분산도에 대해서 계속해서 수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어, 최빈값이란 빈도수가 가장 많이 발생한 값을 의미합니다. 음, 예를 통해서 좀 더 볼 텐데요. 여기 보시면 음, 소중대 중에 수량이 가장 많은, 아, 소중대 특대까지 있죠? 수량이 가장 많은 경우는 여기 삼십 중이죠. 이게 바로 최빈값입니다. 그러니까 음, 값들 중에 가장 많이 나온 값을 의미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 도시의 자녀수와 농촌의 자녀수가 있는데 어, 보시면은 최빈값이 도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그 다음에 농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삼십칠인 삼이 됩니다. 음, 최빈값은 이런 것을 의미하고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집중화 경향은 어, 앞서 우리가 최빈값이랑 평균, 그 다음에 중위수, 그러니까 중앙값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것들이 분포에 따라서 위치하는 곳이 달라서 좀 특징이 있습니다. 대칭 분포 같은 경우에는 평균, 중앙값, 최빈값이 다 같이 같은 점이 됩니다. 같은 곳이. 여기가 지금 평균이 되고요. 동시에 중앙값이면서 동시에 최빈값입니다. 가장 높죠, 여기가. 어, 최빈값을, 그러니까 왼쪽 고리 분포랑 오른쪽 고리 분포는 왼, 그러니까 오른쪽 고리 분포 같은 경우에는 그 봉우리가 왼쪽으로 치우친 경우고 왼쪽 고리 분포 같은 경우에는 봉우리가 오른쪽으로 치우친 경우입니다. 이게 약간 나중에 이름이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왼쪽 고리 같은 경우에는 꼬리가 왼쪽으로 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른쪽 고리 같은 경우는 꼬리가 오른쪽으로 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최빈값은 우선 찾기가 쉽죠. 최빈값은 가장 높은 점이 최빈값입니다. 그래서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가장 높은 값을 최빈값이 되는 건 쉽, 쉽습니다. 근데 평균이 그 앞서 제가 말한 평균이 센서티브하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평균 아웃라이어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쪽 꼬리가 긴 쪽 있잖아요. 이쪽으로 평균을 당겨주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중앙값은 robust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중앙값은 아웃라이어의 영향을 덜 받습니다. 그래서 평균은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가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앙값은 그런 최빈값과 평균 사이에 위치하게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 꼬리 분포도 평균이 이 아웃라이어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오른쪽으로 좀 가게 됩니다. 중앙값은 최빈값과 평균 사이에 위치하게 되겠죠. 중앙값은 robust하고 평균은 센서티브합니다. 아웃라이어에 대해서. 네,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그림이 그려집니다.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산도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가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를 알려주는 정도입니다. 집중화 경향에서는 저희가 음, 집중화 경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는 한 점이잖아요. 뭐 평균이면 뮤 이렇게 한 점. 그다음 중앙값 같은 경우에도 한 점. 이 한 점 가지고는 저희가 나머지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가 없, 없잖아요. 그래서 분산도라는 게 있습니다. 분산도는 데이터가 흩어져 있는 정도를 알려주는 척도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선 우리가 범위와 그 다음에 분산에 대해서 배울 것인데요. 아, 평균 편, 평균 편차와 표준 편차 이렇게, 그러니까 범위, 평균 편차, 표준 편차 이렇게 세 가지를 배울 텐데요. 우선 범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위는 관측값 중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의 차이를 나타내는 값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색 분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범위가 되겠죠? 음, 파란색 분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범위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범위만 알, 범위를 알고 있으면 어, 범위가 크구나 작구나를 그러니까 집중화 경향에 더해서 그 정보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범위만 알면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범위는 같은데 이 분포가 같다고 할 수 있나요? 이 분포는 다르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위는 같지만 분포가 다른 경우. 그래서 우리가 다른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다른 척도들을 활용을 합니다. 범위는 사실 잘 활용을 많이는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딩에서는 보통 min이나 max로 이렇게 하면은 보통 범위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max에서 min을 빼면 이게 레인지가 되는 거잖아요. 네, 이게 이게 범위입니다. 일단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평균 편차는 데이터와 데이터로부터 얻은 평균과의 차이값들의 평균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 일이나 이, 삼, 뭐 오, 팔이 있습니다. 어, 평균을 계산하면 이게 아, 평균이 지금 계산이 암산이 잘 안 되네요. 여기서 평균 아, 이 평균 구하기 쉬운 걸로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가 있으면 얘네들의 평균은 삼이죠. 네, 평균은 삼입니다. 평균 편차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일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삼, 삼 마이너스 삼, 사 마이너스 삼, 오 마이너스 삼 이 각각 계산해 보시면 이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되잖아요. 이것들을 다 더한 겁니다.
더하기 전에 절대값을 먼저 취하, 취해서 더하는 겁니다. 이거 절대값 취하고 절대값 취하고 절대값 취하고 절대값 취하고 절대값 취하고. 절대값이라는 것도 어, 절대값이라는 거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무조건 양으로 만들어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삼에다가 절대값을 취하면 삼이고요. 삼에다가 절대값을 취해도 삼이에요. 영에다 절대값 취해도 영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음인 거는 마이너스 이에다가 절대값 취하면 이가 되고 음인 건 음인 건 양으로, 양인 건 그대로 양으로 이렇게 유지해주는 성질에 있는 성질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대값을 취해서 더하면 이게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각 데이터가, 그러니까 데이터가 심하게 떨어져 있는, 예를 들어 데이터가 뭐 백, 뭐 영, 그다음에 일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치면, 마이너스 백이라고 하죠. 데이터가 세, 가, 세 가지가 있다고 치면은 평균은 영이잖아요. 근데 이 표, 평균 편차를 구해보면 영, 마이너스 백 한 거랑, 다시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어, 백, 영, 마이너스 백이 있으면 백 마이너스 영 한 거랑 그 다음에 영 마이너스 영 한 거랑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영, 이게 절대값입니다. 한 거랑 이걸 세 개를 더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평균 편차인데요. 이거를 이제 삼으로 나눠주면 평균 편차가 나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삼분의 이백이 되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저희가 이거를 보면 백, 영, 마이너스 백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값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가 얼마나 평균으로부터 분, 그 떨어져 있는 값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음, 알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 사례로 돌아오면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이가 돼서 오로 나눈 값이 평균 편차가 되고요. 그러면 오분의 육이죠. 네, 여기서는 이게 평균 편차가 됩니다. 평균 편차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평균 편차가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이 절대값을 취한다고 했잖아요. 이 절대값이 수학적으로 처리가 힘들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음, 수학을, 그러니까 이거를 뭐 수식으로 저희가 복잡한 수식을 통계학에서 쓰는 경우에는 절대값 처리가 쉽지가 않거든요. 다른 뭐 더하기나 빼기, 뭐 예를 들어 x-x 바의 제곱 같은 경우에는 이건 그냥 제곱을 풀어주면 되는데 절대값은 여기서 풀어주는 경우가 뭐 이게 양일 때는 어떻게 나오고 이게 음일 때는 어떻게 나오고 경우를 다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처리가 좀 힘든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편차도 좋은 지표지만 많이 쓰진 않, 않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안 쓰는 건 아니, 아닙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분산과 표준 편차를 설명을 할 텐데 지금 시간이 이거를 들어가기에 좀 시간이 다 돼가서 네, 다음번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